다섯 개의 문자 A, B, C, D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세 개를 선택한 후 선택한 문자를 일렬로 나열하여 문자를 만들 때 이 문자열이 반드시 이를 포함할 확률이다. 그냥 중복을 허락해서 세 개의 문자를 만든다는 얘기잖아요. 그러면 이가 없는 걸 뽑으면 되지. 왜냐면 이, 이, 이 이런 걸 일일이 다 세고 있을 거야. 이가 한 개인 거, 두 개인 거, 세 개인 거. 아니, 그러니까 그런 거 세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야. 생각을 해보면 이가 영 개인 상황, 이가 한 개인 상황, 이게 두 개인 상황, 이가 세 개인 상황, 총 네 가지의 케이스가 있을진데 왜 세 가지 케이스를 헤아려서 더 하려고 하냐 이 말이지. 그냥 이래서 이가 없는 상황을 빼면 될 거 아닙니까? 이가 없는 상황은 오의 세제곱분의 사의 세제곱일 거니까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네. 계산하시면 얘가 나올 겁니다. 넘어가죠. 그러니까 이렇게 여사건이냐, 그러니까 문제 제시하는 사-, 사건을 직접 셀 것이냐, 여사건을 이용할 것이냐는 진짜 누가 결정하는 거냐면 적어도 이딴 게 결정하는 게 아니라고 했어 내가. 중학생이니? 그런 게 결정하는 게 아니라 표본 공간 자체가 머릿속에 떠올라야 돼. 아, 어떤 상황이 있는데 문제에서 묻는 건 요거 하나밖에 안 되니까 이걸 직접 구해야겠다. 아니면 문제에서 묻는 게 이 세 가지나 물어보네. 나머지 하나밖에 없는데 그럼 여섯 건 써야겠다. 심지어 어떤 것까지 판단해야 된다고 했냐면 문제에서 묻는 게 세 개를 물었어. 그럼 남은 게 하나잖아. 근데 그 하나를 구하는 게 존나 복잡해. 그럼 세 개를 직접 세는 게 어려울 수도 있어요. 무슨 말인지 알아요? 경우의 수가 더 많아도 세는 게 쉽다면 직접 세는 게 맞고, 경우의 수가 적어도 세는 게 어렵다면 여섯 건을 쓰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고. 그러니까 그 정도까지를 생각해서 선택을 하는 거다 이 말이에요. 알겠죠? 근데 중학생들은 그런 거 생각하는 능력이 없으니까 막 문제집에 대놓고 막 적어도 있으면 여사건이다 막 이렇게 적혀 있잖아. 실제로 그렇진 않다. 자, 집합 일, 이를 표본 공간으로 하는 시행에서 일어난 사건을 근원 사건으로 하는 새로운 시행의 표본 공간을 S라고 할 때 근원 사건으로 하는 새로운, 그러니까 시행에서 일어나는 사건이라는 것은 부분집합이잖아요. 애당초에. 그러면 그 부분집합들을 근원 사건으로 하는 새로운 표본 공간을 만든다는 얘기니까 이 원소의 개수는 당연히 저거의 부분집합의 개수와 같겠죠. 네 개. 이해하시죠? 맞잖아.
네.
다시 얘기할게요. 여기서 사건이 공사건하고 일이라는 사건하고 이라는 사건하고 일, 이라는 사건하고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고. 근데 이걸 다시 근원 사건으로 우리가 보겠다니까? 근원 사건이 뭐예요?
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사건으로 보겠다고. 그러니까 이 각각을 하나의 원소로 보겠다고. 집합을 각각의 하나를 원소로 보겠다고. 이제부터 이게 새로운 샘플 스페이스라고 이런 얘기예요. 그러니까 n은 당연히 사죠. 나타나는 사건에 가질 수 있는 k는 당연히 저거에 다시 무엇이니까? 부분집합이니까 이의 네 제곱 십육이다. 굳이 따지면 우리가 이제 고등수학 하에 잠깐 나왔던 멱집합의 개념인 거죠. 그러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. 이십오 번 보겠습니다. 한 개의 주사위를 세 번 던져 나온 눈의 수를 차례로 A, B, C라고 할 때 다음과 같을 확률을 구하시오. 음... 상황은 다음과 같이 분할되겠죠. A가 B보다 작다면 B는 C보다 커야 될 것 같은데? 근데 이것도 사실 여사건 쓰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영보다 크거나 같다 등호 걸리니까 그냥 좀 별로기도 하고, 알아서 해서 이건 내가 봤을 때는 직접 구하나 여사건을 쓰나 그냥 귀차니즘이 비슷할 것 같아요. 그냥 비슷한 정도의 귀찮음을 보유하고 있다. 그냥 선호도에 따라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두 번째, 이렇다라고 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. 괜찮습니까? 그러면 이 상황을 분할하는 방식은 이거죠. B, C, A일 수도 있고 B, A, C일 수도 있고, 왜냐면 B가 아무튼, 아무튼 최대라는 얘기니까 B, A, C일 수도 있죠. 이해하시죠? 마찬가지예요. 두 번째 상황 분할하는 방법은 B, C, A일 수도 있고 B, A, C일 수도 있고 B, A, C일 수도 있죠. 다 푼 거지 뭐. 얘 육 씨 삼인가? 얘도 육 씨 삼이죠. 얘는 육 씨 이잖아요. 그러니까 얘 계산하면 오십오예요. 그럼 밑에 거 계산 하나만 해도 똑같이 오십오겠죠. 똑같은 상황이니까. 예. 그래서 이백십육분의 백십, 백팔분의 오십오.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. 별거 아닌 것 같고요. 예, 넘어가겠습니다. 자, 별로 안 귀찮았죠, 생각보다. 그죠? 예. 이십육 번. 활을 n번 쏘아 과녁을 알번 맞출 때 n분의 r을 성공률이라고 하자. 통계적 확률 얘기하는 거예요. 어. 이건 문제를 잘 이해 못해서 아마 질문하는 것 같은데. 그죠? 예. 활을 오십 번 쏘아 성공률 영 점 칠이다. 통계적 확률은, 통계적 확률은 이미 일어난 사건이에요.
통계적 확률의 특성이 그래요. 프로야구 개막했잖아. 아니, 타자가 공을 안 쳤는데 타율 어떻게 알아? 공을 쳐봐야 알지. 무슨 말인지 알죠? 그러니까 지금까지 친 걸 근거로 타율 계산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지금까지 얘가 활을 쏜 걸 근거로 지금 영 점 칠이다라고 말을 한 거야. 그러면 실제로는 오십 번 중에 몇 번 맞췄다? 삼십오 번 맞췄다라고 보면 되는 거잖아. 그지? 근데 성공률을 영 점 팔 이상으로 올리고 싶은 거지. 최소한의 활만 더 쏘아서. 그럼 이제부터 쏘는 활은 다 어떻게 해야 돼? 다 적중을 해야 돼요. 그래야 최소의 활의 개수가 되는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오십 도, 그러니까 시행 횟수도 X만큼 늘어나고 적중한 횟수, 횟수도 X만큼 늘어났을 때 이게 영 점 팔보다 크거나 같다. 그냥 이걸 푸는 겁니다. 이거 일 차 부등식까지 제가 안 풀게요. 예. X는 이십오보다 크거나 같다. 이십오 번을 연달아 계속 맞춰야 영 점 팔이 된다 이거죠. 그러니까 시행 횟수가 커지면 통계적 확률을 상승시키는 건 졸라 어렵다. 뭐하고 똑같아요. 여러분 한번 등급 조지면 다시 갖다 놓기 졸라 어렵다. <laughs> 일 등급에 계속 연달아 맞아야, 졸업할 때까지 일 등급 계속 연달아 맞아야 된다. 뭐 이런 상황이 되잖아. 그래서 내가 보면 등급 관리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시험을 잘 보는 게 아니야. 못 보지 않는 것이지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막 만점 맞고 이런 게 아니라니까. 최고 점수가 높은 학생보다 최저 점수가 높은 학생이 훨씬 등급 방어를 잘해요. 내 말 무슨 말인지 알죠? 예. 뭐 조졌어. 조졌는데 막 한 이 등급, 이 등급 정도 돼서 기말에서 엎어서 다시 일 등급 유지하고 뭐 이렇게. 근데 조져가지고 너 이 등급이냐? 이러면 이제 회복이 안 되잖아. 그래서 그 최저 점수를 관리하는 게 진짜 중요하다. 알았니? 이거 내일 할까? 뭐 여기까지만 합시다. 배가 너무 고프네. 네.